따개비 한문숙어, 먼나라 이웃나라, 미국엔 Carmen Sandiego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? <laughs> 네, 저처럼 옛날 사람들이 보던 학습 만화였습니다. 그 향수를 살려서 부족한 그림 실력이지만 비즈니스 영어 학습 만화를 그렸어요.
Fallen or passed out.
주말에 짬을 내서 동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. 재밌으면 채널 링크에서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, 난 도도라고 해. 미국 회사 입사 삼 년 차. 처음 입사했을 때 이런 일도 당황스러웠어. 분명 난 이렇게 배웠는데 How are you? I'm fine, thank you. And you? I'm fine too. 근데 막상 출근하니까 인사가 How's it going? What's up? Hey! 뭐라고 해야지? 당황해서 어버버 해버렸어. 지금은 그 어떤 인사도 잘 받아줄 수 있어. How's it going? Going good. And you? What's up? Nothing much. Hey! Hi. 그 외에도 다른 인사말이 떠오른 게 있다면 댓글로 알려줘. Thanks. 도도의 미국 회사 생존기.